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대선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심장 두근두근 하시죠? 오죽하시겠습니까? 윤석열 나오면 thank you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이 검언정과 기득권 카르텔들의 힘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대선이 치러지고 있으니 당연합니다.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저들은 이재명 후보를 더 흠집내려고 할 것이고 아주 작은 흠이라도 발견이 되면 대서특필할 것입니다. 해서 끝날 때까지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여론의 향방을 보면 이재명 후보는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윤석열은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주 유의미한 여론조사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이곳에서 이긴 후보가 당선이 되었다는 공식이 있습니다. 바로 여론조사의 바로미터라고 불리는 제주도 여론조사입니다. KBS가 여론조사기관 디오피니언에 의뢰해서 지난 26일과 27일 이틀간 제주 지역의 만 18세 이상 남녀 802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 조사를 실시한 결과에서 내일이 대통령 선거일이면 누구를 투표할지를 물었는데 이재명 후보 40.7% 그리고 윤석열이 28.6%가 나왔습니다. 오차 범위가 무려 12.1% 차이가 납니다. 뒤이어서 안철수가 5.8%, 심상정 2.6% 순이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의 격차가 지난 조사 때보다 더 벌어진 겁니다. 결국에는 부동층이 이재명 후보 쪽에 마음을 정한 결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령별에서는 18세부터 50대까지는 이재명 후보가 강세를 보였고 60대 이상에서는 윤석열이 우세했습니다. 제주 지역에서 이 정도의 지지율이 차이가 난다는 것은 이번 선거에 매우 긍정적인 요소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조사, 전화면접 조사 무선 74.7% 그리고 유선 25.6%로 조사가 됐고 응답률은 26.6%에 무선전화 응답률 32.9% 그리고 유선전화 응답률 17.1%입니다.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5%입니다. 전국에서도 이 제주도와 같은 지지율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한 지지율의 차이로 이겨야 이러쿵저러쿵 뒷말이 없습니다. 저들은 아마도 대선 패배까지 생각을 해놓고 또 다른 작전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예 찍소리 못하도록 확실한 표 차이로 이겨야 합니다.
추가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능력평가를 묻는 질문에 긍정평가가 49.4%, 부정평가 39.7%로 긍정평가가 무려 9.7%나 높았습니다. 역대급이죠. 역사에 남을 기록입니다. 임기 이제 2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으셨는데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50%에 육박한다는 것은 역사상 찾아볼 수 없는 지지율입니다. 어느 정권이나 공과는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5년 동안 이렇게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온 대통령 없었습니다. 이 여세를 몰아서 차기 정부도 이 국민들의 열렬한 응원과 지지를 받는 훌륭한 정부가 탄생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또 하나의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와 퀄리티 있는 토론을 보여주셨던 김동연 후보가 사실상 이재명 후보와 단일화를 시사했습니다. 두 후보는 마포의 한 카페에서 회동을 가졌습니다. 회동을 가진 이후에 김동연 후보는 이재명 후보와 이야기하면서 정치교체와 통합정부에 대해서 의견을 같이 했다. 오늘 정치교체와 통합정부 운영과 구성에 대한 합의를 이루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역시도 김동연 후보가 꿈꾸는 기득권을 깨고 기회의 나라로 만든다는 점에 적극적으로 공감한다. 실력도 있고 경력도 많은 분이 함께하게 돼서 정말로 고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대선 승리를 위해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가 된다는 거 매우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김동연 후보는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인데 이 자리에서 단일화 발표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재명 후보가 그동안 계속해서 주장했던 것이 바로 통합정부죠. 네 편 내 편 좌우 편 가르지 않고 뜻이 맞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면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는 사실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없이 많은 갈등으로 이미 사회가 병들 만큼 병들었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치유하고 회복시켜야 합니다. 수십 년간 갈등으로 나뉜 대한민국을 통합의 나라로 세울 수 있는 후보, 뭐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해서 민주당도 정치개혁을 선언한 것인데요. 자, 이렇듯 민주당도 의총을 열어서 정치개혁안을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고, 그리고 김동연 후보도 정치개혁과 통합의 길에 함께 하겠다고 나섰는데, 지난 TV토론에서 정치개혁 운운하면서 이재명 후보를 공격했던 이 심상정 후보의 입장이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다당제를 누구보다도 해야 한다고 주장하던 심상정이 이쯤 되면 어떤 반응이라도 내놓아야 할 것 같은데 말이죠. 이 정도면 심상정 후보는 두 팔 벌려 환영의 뜻을 표하고 발벗고 뛰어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조용합니다.
혹시 그냥 입 발린 소리만 해댄 것은 아닌지 의구심이 생깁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윤석열의 부동시 논란 뜨겁습니다. 민주당의 송기헌 대표는 광주 유세에서 이 같은 말을 했습니다. 왼쪽 오른쪽 눈의 시력 차이가 커서 군대에 안 갔는데 저도 고시 공부할 때 법전을 보면 눈이 엄청 피곤한데 윤석열 후보는 팔수하면서 안경을 낀 것을 못 봤지 않냐. 골프도 잘 치고 당구도 잘 친다. 부동시로 군대 면제되는 이유는 0점 조준을 못해서인데 당구 500점 치려면 총 쏘는 것 못지않게 눈이 좋아야 한다. 내일 법사위에서 공개된다는데 지금 20분이면 확인된다고 한다. 확인해서 이것을 밝힐 것을 촉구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도 가지지 못한 아주 신박한 눈을 가진 사람이 바로 윤석열이죠. 오늘 법사위에 이 윤석열의 부동시 병역 문제 의혹과 관련한 법무부 자료 1994년도 것과 2002년 검사 임용과 재임용 신체검사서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수사 경력 자료 등이 제출되기로 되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자료가 나올까요? 순순히 제출은 할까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제 MBC는 김건희의 주가 조작에 대한 의혹 보도를 추가로 했습니다. 윤석열 장모 최 씨와 통정거래가 있었다는 그런 의혹 보도였죠. 동일 IP에서 엄마 주식 계좌로는 주식을 팔고 김건희 통장으로는 바로 매입을 하는 등의 정황이 발견됐다는 그런 보도였습니다. 이미 이외에도 주가 조작의 증거는 확인된 것만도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대선 후보 TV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 윤석열 사전에 민생은 있어도 정치보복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정치보복 발언으로 민주진영 지지자들이 결집을 하고 또 지지율이 떨어지자 주워 담는 그런 발언입니다. 이어서 실업 문제는 성장 없이 해결할 수 없다. 부정부패한 사회는 성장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부패는 정치보복의 문제가 아니다. 바로 민생의 문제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부정부패한 사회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부패 한 가운데에서 가장 많은 의혹을 받고 이미 유죄 판결까지 내려진 자신의 가족에 대해서는 그런 사실 없다. 오해다. 잘 보이려고 그런 거다. 등등 온갖 별의별 뻘소리를 하면서 부정부패한 사회가 성장할 수 없답니다. 참 두꺼워도 두꺼워도 이렇게 얼굴이 두꺼울까 싶습니다. 그 얼굴 볼 날 머지 않았습니다. 검찰이 대충 주가 조작 마무리하려다가 딱 걸려서 못하고 있는데 대선 끝나고 어떻게 되는지 국민들이 똑바로 지켜볼 것입니다. 대선 승리도 당연히 덩실덩실 춤출 일이지만 더 많은 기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